지금 찍는 거야? 아, 형님. 이렇게
비행하기 이렇게 힘들어서야 이거.
TaeSeop 씨는 기자가 됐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야, 이게 힘든 거야 지금? 이거 완전 이거 기적 아니야, 기적? <laughs> 우리 메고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이거 완전히 그냥 이게 거의 사막으로 따지면 그 낙타를 타고 이렇게 횡단하는 거잖아. 그런 낙타가 아주 길거든. 승차감이.
아이고. 자, 현재 지금 경각산 올라가는 길. 우리 차는 지금 올라갈 수 없어가지고 지금 현지팀 차를 빌려 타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야, 그래도 이게 야 보니까 대인관계가 넓지 않으면 힘들다. 먹고 살기 힘들다. 아까 이게 내린 분도 이제 비행하는 분.
대단한데? 그냥 슬슬슬 하더니 올라갔어.
대단해. 야, 일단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밑에 올라가.
현재 경각산 이륙장 오르는 길. 드디어 경각산 이륙장 도착!
자기 하나 어떻게 밀고 다니는 거 진짜.
자, 여기가 경각산 이륙장입니다. 경치 죽이네.
아유.
가자.
야, 그래도 30대 마지막을 비행 마무리했다. 어?
비행 기록도 안 남겠네 이거. 5분 더
아, 30대 마지막 비행을 잘했습니다. 내년에 봅시다.